왜 하느님께서 마리아의 도움을 받아야 하셨는가? 태초부터, 세상 창조 이전부터 하느님께서는 마리아를 이미 마음속에 두고 계셨다. 하느님께서는 마리아에 관해서 몸소 가장 먼저 말씀하시고, 더할 나위 없이 진귀한 운명을 마련해 주셨다. 성모님의 모든 위대함은 아득히 먼 옛날 하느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기 이전부터 비롯되었다. 영원하신 성부께서는 태초부터 구세주에 대한 구상을 하실 때마다 마리아도 함께 염두에 두셨다. 이로써 왜 하느님께서 마리아의 도움을 받아야 하셨는가? 라는 의문을 품는 사람들에게 일찌감치 대답을 마련해 두셨던 것이다. 하느님께서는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시지 않고서도 당신의 뜻을 이루실 수 있는 분이시다. 따라서 마리아 없이도 하느님께서는 무슨 일이든지 하실 수가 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 흡족하다고 여기시는 구원 계획 속에는 마리아가 들어 있었고, 구세주를 이 세상에 보내시기로 정하신 순간부터 구세주의 옆에는 마리아의 자리가 마련되어 있었다. 하나님의 계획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하나님께서는 마리아를 구세주의 어머니로 삼는 데 그치지 않으시고, 필연적으로 구세주와 일치하는 사람들의 어머니까지 되도록 마련해 주신 것이다. 감사합니다.